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금 보면은 매장에서 유일하게 서서 일하고 계신데 어떤 일 하고 계신 거예요?
네. 지금 현재는 온라인 마케팅하고 디자인하고 이런 거를 총괄하고 있습니다.
네. 마케팅이랑 디자인 총괄이요.
네네네네.
아, 이렇게 혼자서만 이렇게 서서 일하시는 이유가 있나요?
저도 이제 건강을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PC 업무라는 게 하루 종일 앉아서 일만 하잖아요.
아, 맞아요. 허리 아프죠.
네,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또 허리도 좀 아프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탠딩 책상이 몇 년 전부터 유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써보니까 좋더라고요.
네. 대표님은 어떠세요?
저희 대표님은 저도 이제 여러 큰 회사들 이제 많이 좀 전에 이제 경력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그러잖아요. 저희 대표님은 굉장히 인간적이세요. 저는 그거에 끌렸습니다.
어,
그리고 약속을 항상 지켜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통하는 게 있고 그리고 아, 뭔가 만들어 볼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어떤 비즈니스적인 어떤 서로의 감이란 게 있잖아요.
음.
네, 그런 게 굉장히 잘 통합니다.